오늘 아침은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읽으시고 묵상하시며 하나님 아버지와 기도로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예수님께서 고난주간 목요일 저녁에 다락방에서 성부 하나님은 농부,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 그리고 제자들을 가지로 비유하여 그리스도와 모든 그리스도인이 유기적으로 연합되는 진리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모든 그리스도인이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의 말씀이 그리스도인 안에 거하면 하나님 아버지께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면 이루어 주실 것을 약속해 주시고, 그리스도인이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그리스도인을 사랑하시니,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아버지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도 예수님의 계명을 지켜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리스도인이 서로 사랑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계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 말씀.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벌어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두 번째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이 미움을 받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선택하셔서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이며 세상 사람이 예수님을 박해한 것처럼 그리스도인들도 박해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며 예수님을 미워하는 것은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시편 삼십오 편 십구 절 말씀을 인용하셔서 세상이 까닭 없이 예수님을 미워한다고 말씀하시며 예수님께서 아버지로부터 보내실 보혜사 성령님, 곧 진리의 성령님이 오셔서 예수님을 증언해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 말씀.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분을 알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님이 오실 때에 그분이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다시 아버지께 기도로 올려드립니다. 언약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고난주간 목요일 저녁에 다락방에서 성부 하나님은 농부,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 그리고 제자들을 가지로 비유하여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와 유기적으로 연합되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모든 그리스도인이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의 말씀이 그리스도인 안에 거하면 하나님 아버지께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면 이루어 주실 것을 약속해 주시고, 그리스도인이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리라고 말씀하신 대로 우리와 우리 자녀들과 성도들이 먼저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기 위해 성경에 계시해 주신 진리의 말씀을 듣고 배울 때 성령님의 조명해 주시는 은혜를 주옵소서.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시고 예수님께서도 그리스도인을 사랑하시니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아버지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도 예수님의 계명을 지켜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리스도인이 서로 사랑하는 것이 예수님의 계명이라고 말씀하신 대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교회의 지체들이 서로 섬기며 사랑하라는 말씀을 실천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내는 성도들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이 미움을 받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선택하셔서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이며, 세상 사람이 예수님을 박해한 것처럼 그리스도인들도 박해를 받을 것이라는 말씀을 묵상하며 세상의 조롱과 박해를 받을 때 우리 자신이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임을 확신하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시편 삼십오 편 십구 절 말씀을 인용하셔서 세상이 까닭없이 예수님을 미워한다고 말씀하시며, 예수님께서 아버지로부터 보내실 보혜사 성령님, 곧 진리의 성령님이 오셔서 예수님을 증언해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와 우리 자녀들과 성도들이 성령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게 하옵소서. 아버지로부터 성령님을 보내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